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사실 是자구는 우리가 중국어를 배울 때 제일 먼저 배우는 단어의 문장 형태죠. 我是学生,我不是中国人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얘가 특수한 문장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뜻이 여러 가지가 있죠. 오늘은 귀속의 是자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정의와 기본 형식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얘기죠. 是자가 서술어로 쓰인 문장이다. 我是学生. 부정 형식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있어요. 我不是学生, 不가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이 是자구가 나타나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동등이에요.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죠. 他是我们的老师. 바꿔 쓴다는 얘기는 뭐냐? 我们的老师是他. 이게 동등의 의미다. 무조건 우리는 是가 이다라고만 아, 어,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를 세밀하게 구분하는 거죠. 그 다음에 특징을 나타내줘요. 목적어가 주어의 부분 특징, 대부분 이 的자를 쓰는, 的자 구조를 쓰는 是자문이 여기에 속해요. 주어를 설명하거나 소개를 한다. 这种写是不的 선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이렇게 的자가 들어가는 부분을 특징을 나타내는 是자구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주어가 목적어의 일부분이다. 즉 n분의 일이라는 얘기죠. 我是北京大学学生. 북경대학 학생 중에 한 명이라는 얘기예요. 귀속을 나타낸다. 소속을 나타낸다라고 해나요? 귀속을 나타낸다고 해나요? 우리말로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네 번째는 설명이나 해석을 나타내주는데 이 경우에는 목적어가 동사, 동사사조, 형용사사조, 주술사조다라는 거, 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둬야 돼요. 我来是想了解一下情况. 내가 온 이유는 상황을 좀 알고 싶어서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뒷부분이 긴 부분이다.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죠. 설명이나 해석을, 해설, 해석을 나타내는 부분이다. 라는 거죠. 이번 문제에 나오는 기출문제 봅시다. 硕士 석사죠. 研究生 연구생, 대학원생, 教授 교수죠. 그쵸? 자, 문제 같이 보죠. 硕士研究生他是马教授的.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네, 수고들 하셨어요. 같이 다 맞춰봅시다. 硕士 석사죠. 研,研究生 어, 대학원생, 他是 그녀는 뭐뭐이다. 시자구니까 일로 오겠죠. 마자오쇼다 마교수의, 그러니까 마교수의 대학원생이다. 무슨 대학원? 대학원생 중에 석사반이 있고 박사반이 있죠. 석사 연구생이다 해서 他是马教授的硕士研究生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的 있으니까 관형어니까 당연히 중심어 있어야죠. 근데 중심어인데 얘도 관형어죠. 무슨 관형어냐? 수식을 나타내는 관형어예요. 그렇죠? 그래서 的가 있는 관형어가 먼저 오고 그 뒤에 的 없는 관형어가 오는 게, 오는 게 되죠. 이게 정답이에요. 他是马教授的硕士研究生. 자, 간단한 문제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풀어서 완전히 여러분들 걸로 소화를 시키세요. 네, 이번에 시자구 나타나는 네 가지 의미와 해당 예문, 특히 맨 마지막에 쓰인 설명이나 해석, 해설을 나타내는 시자구, 여러분들 볼 때마다 이 시가 이게 술어인가 아닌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꼭 챙겨주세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如果您还没有订阅的话呢，请帮我订阅一下，谢谢大家。